처음에는 사실 해설 꿈꾸진 않았어요. 난 정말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지 정도까지만 있었는데
별다른 노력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유니언즈 이전엔 그런 꿈만 가지고 있었고,
저도 아직 e스포츠 쪽으로 제대로 된 배경 지식도 부족하고 그런 역량도 좀 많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프로게이머를 경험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한 게임의 해설위원을 꿈꾼다는 게 사실 막연하고 큰 꿈일 수도 있는데 이 유니언즈라는 자리가 좀 그 꿈에 대해서 좀 가깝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했고,
즐기는 과정에서 개인 방송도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연찮은 이제 땜빵이라고 하죠. 좀 백업 해설로 첫 해설을 경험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한 번만 하고 그만두긴 아쉽다. 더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컸습니다.
결승전이란 무대 자체가 하나의 피날레지 않습니까? 그런 피날레를 내가 어떻게든 더 멋지게 마무리 시켜야겠다. 어떤 종목이든 포문을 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 한 몸 바쳐서 이번 대학리그 전국 결선 포문을 아주 멋지게 열어보겠습니다.
전국 최강의 e스포츠 대학을 가립니다. 2022 e스포츠 대학리그 전국 결선 그 대망의 결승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한 대회는 배경이 크로마키가 아니라 실제 선수석 그리고 관객석이었잖아요. 진짜 현장에서 관객분들이 응원하는 소리도 그대로 들리고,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런 무대에 더 서보고 싶다, 이런 꿈이 생겼습니다.
뭐 보완하면 좋겠다 그런 거 같이 얘기해서 하면 좋을 듯?
했었지. 근데 보완할 점은 우승했는데 물어볼 필요 없지 않나?
너 지금 우승하고 말하는 거야? 그거 서버 처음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처음 서버.
아,
수도권 끝나자마자 계속 돌려봤던 것 같아요. 주변 멘토분들의 말씀도 들어보면서 문제점으로 지적받았던 게 제가 카메라 앞에서 잘 웃지 못하는 거랑 디테일적인 손동작 이런 게 있었는데 좀 맨날 집에서 혼자 카메라 세워두고 눈 마주치는 거랑 웃는 거 같은 걸 연습했습니다.
저 한나 씨가 저번 수도권 결선과 이번 광주 사이에 한 달 기간 정도가 있었는데 수도권 권역별 본선에서 했던 서브데스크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편하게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합을 맞추는 데 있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게 고쳐나가려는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단 두 명의 선수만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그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지는데요.
제가 가장 부족한 것을 먼저 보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부족한 게 너무나 명확하게 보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시선 처리, 그리고 마이크 잡는 법, 이런 자연스러움을 먼저 제 몸에 먼저 배도록 매직 아이를 연습했습니다. 계속 한 곳을 바라보면서 시선 처리는 이렇게 계속 가만히 놔두고 저는 이제 중계를 하는 이런 매직 아이를 연습 많이 해봤습니다.
어때요? 박준혁 해설 이렇게 현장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야 이제 선수들도 같이 즐기고 그 오프라인의 기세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세 한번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 뭐 단국대학교와 백석문화대학교를 대표하고 있는 양 선수의 결승전 매치업인데 풀세트 접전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한승엽 해설께서는 풀세트 접전을 예측해 주셨는데 박준혁 해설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아, 저는 그거에 한술 더 떠서 풀세트 접전인데 다득점 경기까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야.
먼저 치열한 그 경쟁 속에서 두 선수가 올랐기 때문에 풀세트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고, 가장 확실한 건 두 선수 모두 공격적으로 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의 다득점 양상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뚫렸습니다.
박상희!
유상철! 이야!
저 멀리서
헤딩! 박상희! 유상철! 김두원!
이 드리블이 정말 좋은데요?
결국 2022 e스포츠 대학리그 전국 결선 FIFA 온라인 4 부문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김두원 선수입니다.
승리를 차지하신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뭐였을까요?
제가 1, 2경기를 할 때 좀 말린다 싶은 상황들이 되게 많았는데 박준혁 멘토님이 문제점을 다 알려주시고 캐치해주셔서 그거 계속 신경 쓰면서 하려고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기대에 부응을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진짜 온 힘을 다해서 다 쏟아부었고요. 후회 없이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결선 중계까지 다 이제 끝마쳤는데 뭔가 좀 부자연스러웠던 것들도 좀 자연스럽게 멘트 잘 뱉었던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가장 지적이 됐었던 다른 사람들이 중계할 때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어야 될 이 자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을 했었는데 오늘 결선 중계에서는 최대한 신경 쓰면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잘한 것 같아요, 박준혁 해설.
여기 김혁재 좀 이상해요. 요즘 대세는 아니에요.
전주대 김혁.
잘생겼어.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2021년
해설자분들이 준비한 자료나 보는 시각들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작 전에 계속 체크해봤던 것 같아요. 누가 이길 것 같은지, 그리고 어떤 선수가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지.
그래도 이 중에서는 제가 하스스톤에 대해서는 가장 잘 아니까 이제 프리뷰나 리뷰에서 집어주면 좋을 것 같은 포인트들을 좀 말해줬어요. 이 정도만 딱 빠르게 집어주면은 잘 가공된 멘트로 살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즉석에서 뱉는 애드립이라던가 아니면은 멘트들이 아직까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만큼 그 전에 덱을 분석한다던가 아니면 선수에 대한 정보를 조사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뱉을 수 있는 멘트를 최대한 많이 준비해놓고 현장에서 그 중에 일부라도 써먹자 이런 식으로 준비하기 때문에 진짜 잘하시는 선배 중계진들에 비해서는 준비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 같습니다.
그 권기태 해설은 어떻게 예상을 하세요, 밴 픽?
네, 일단 최지훈 선수 임프 저주공말 들고 왔는데 도적 쪽을 아무래도
이제 호서대 미도 최지훈 선수라고 있는데 이 선수가 카드 게임 장인이거든요. 다른 게임에서 최근에 월드 챔피언십도 갔다 올 정도로 기본적으로 그냥 게임은 잘해요. 약간 겜잘잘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냥 게임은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그런 걸 타고난 선수여서 아마 이쪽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테오타르 중요해요.
아, 이거 진짜 과감해요. 안 나왔어요. 없어요.
이거는 본인이 찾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러면 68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줘야 되는 카드들이 너무 안 좋아요.
저는 최지훈 선수의 우승을 예측했는데 좀 반대로 흘러갔어요. 본인이 이길 플랜을 짜다가 내가 지는 경우의 수를 카운팅하지 못한 거, 그때 좀 크게 게임이 갈리지 않나 싶습니다. 들어가시나요?
그렇죠. 네, 가야죠.
아, 정규 끝났네요, 드디어.
네, 사실 이 e스포츠 중계라는 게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경험이 많은 것처럼 좀 여유 있게 하는 모습이 있어서 굉장히 또 좋았던 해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아무래도 대선배님이다 보니까 제가 먼저 말을 걸기는 좀 그런데 사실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거든요.
이제 두 번째 보다 보니까 준혁이랑은 점차 가까워지고 있고요. 근데 워낙 붙임성이 좋아가지고 제가 준혁이를 많이 예뻐할 것 같아요.
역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만은 이 전남과학대학교의 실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작년에도 사실 전남과학대학교가 대학리그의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피드백 받았던 부분들이 중계진과의 호흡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춰가면서 이야기해보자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명이 없다고 해서
이거
근데 이게 딜이 안 나올 거거든요.
뒤쪽에서 이거 50이 아직 들어가 줄 수는 있는데
네. 이거 제가 볼 때 핑퐁하는 과정에서
자, 이즈리얼이 다 잡을 수 있지 않나요?
충남대학교가
이즈리얼이 할 수 있어요. 이거 아니 이거 오른이 일단
아니 기적의 한타를 보여줍니까? 와!
그리고 딱 쓸어 잡았어요. 에이스 뛰었습니다.
아니 충남대학교 이걸 어떻게 이겼죠?
사실 예상을 못했거든요. 전남과학대가 질 거라고. 그리고 저는 3세트를 보면서도 이러다가 전남과학대가 결국 승리를 가져가겠지 생각했는데 충남대학교가 사실 4강전에서 좀 공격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런 것들이 완전히 보완된 느낌을 결승전에서 보여주면서 좀 승리를 가져간 게 아닌가 싶어요.
라인 지워야 되긴 하는데
들어오지 마! 막아주고 있고
아, 죽으면 안 돼요.
웨이브 최대한 지워주고 있긴 한데
세주아니도 아, 힘이 부족합니다. 다 죽여내!
충남대학교 1세트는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내리 1세트를 가져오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GG!
저는 이제 더 중계를 하고 싶은데 이번 대학리그가 e유니언즈로 중계하는 마지막이라는 게 그게 아쉬웠고요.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메인 파트가 되지 않을까. 제 인생을 책으로 따지자면 이제 여기가 기승전, 네, 전쯤이 되겠네요. 가장 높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분량이 되게 많았거든요. 뭐 서브 데스크라던가 중간 분석 데스크라던가 인터뷰까지 저희에게 맡겨주시면서 저희를 굉장히 조금 신뢰하는 모습, 저희를 믿고 맡겨주신 모습이 보였는데 그 기대에 저희가 부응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했고 네, 열심히 했으니 맡겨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꿈 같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만난 분들 다 너무 좋았고 사실 이렇게 e스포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계속 e스포츠 얘기하고 또 이런 경기 준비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결정이에요. 이런 큰 대회 해설을 아마추어 대학생들에게 맡긴다. 제가 기획을 했다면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요. 오늘 목표가 딱 그거였어요. 결승 무대 때 진짜 잘해서 내년 2023 대학 리그도 대학생들한테 맡겨도 되겠다. 뭐 심지어는 더 많은 롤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더 좋은 무대를 e유니언즈 4기에게 이제 바톤을 넘겨주고 싶습니다.